지금 이 영상을 보는 당신을 챌린저로 보내줄 개사기 서폿 아이번. 웬일로 다섯 명 모두 모여 인베를 갔지만 아쉽게 들키고 만다. 후퇴. 이런, 이즈리얼이 혼자 매드 무비를 찍으러 갔다. 아마도 여는 스택을 쌓으러 가는 것 같다. 한 번만에 포기하면 남자가 아니지.
두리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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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리번.
침 한 번 꼴깍 삼키고 침착하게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두 번만에 포기하면 남자가 아니지. 남자는 삼세판 회심의 일격. 만족스러운 결과에 돌아가기로 한다.
아이번이 leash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엄청난 숙련도를 요구하니 잘 보고 연습해. 뒷짐지고 쳐다보다가 잠깐 방귀를 껴준 뒤 도망간다. 라인에 도착하자마자 십인싸 춤을 춘다. 혼란을 틈타 똥덩어리를 던졌지만 가볍게 무빙. 이제 주도권은 우리에게 넘어왔다.
평타.
곧바로 견제한다. 아이번의 더블유 지속 효과 때문에 부시에 들어가서 때리면 더욱 찰지게 때릴 수 있지.
평타. 엉, 아, 엉.
상대방이 선이랩을 찍었군. 미니언 세 개를 차례대로 튕겨져 나오는 똥찌끄레기. 나 대신 다 쳐맞아주는 마음 넓은 이즈리얼.
그 시각 선 이렙을 찍고 미니언 평캔을 해주다가 몸통 박치기. 딜교 게이드. 방금 전 몸통 박치기의 충격으로 와드 하나도 제대로 못 받게 된 쉔.
앙, 기모찌.
아무도 모르게 부시로 들어간 뒤 회심의 일격.
속박.
당황하지 않고 도망간다. 무빙. 다 쳐맞고 쉴드 쓰기. 완벽해. 진 사탄은 절대 맞아선 안 돼.
아, 아, 안 돼.
후후후. 간지럽군. 부시에서 속박을 맞춘 뒤 이즈리얼 쉴드 주고 평타. 압도적인 피지컬. 다시 한번 미니언 사이로 날린 속박. 그랩에 맞은 듯 날아가는 이즈리얼한테 쉴드. 평타. 그리고 뒷짐지기. 계속해서 원딜 쉴드 주고 속박을 맞춘 뒤 평타를 반복한다.
똥찌끄레기 나눠먹기.
나의 압도적인 피지컬에 잠시 넋을 놓은 이즈리얼.
정신 차려 이즈리얼 미친놈아.
큰일이다. 야생의 용가리가 나타났다. 원딜한테 쉴드, 속박, 서포 차이.
그 시각 돌거북 두 마리와 맞짱을 뜨고 있는 곰. 두목을 쓰러뜨렸지만 상대는 번식번식 열매의 능력자.
엉, 엉, 엉.
결국 오 대 일로 다구리를 받다가 쓰러지는 곰돌이.
아, 안 돼.
애완용 늑대의 날카로운 갱킹. 빠르게 호응해줘야 한다. 풍선껌 터트리기.
젠장, 지뢰가 설치돼 있었군. 무빙! 상대방의 번식번식 열매 능력자가 있다는 소문을 듣고 고무고무 열매 능력자가 됐다. 원딜이 없을 때는 합법적으로 씨에스를 먹을 수...
벼, 병, 병타.
챌린저만 가능하다는 벽 너머 와드 설치 제대로 설치됐군.
앙 기모찌.
이런, 혼자 떨어져서 위험에 처한 이즈리얼 도와줘야 해.
속바.
안전하게 구해냈군.
앙 기모찌.
미니언 사이로 속박. 이즈리얼 이 정도의 피지컬은 있어야 챌린저에 간다.
쉴드. 또 브론즈잖아 미친놈아.
라인전이 유리하니 핑크 와드를 지워준다.
평타, 평타, 속바, 평타, 평타.
갑자기 이 대 일로 개두들겨 맞는 이즈리얼.
데이지 도와줘.
구닥다리를 지키기 위해 진 궁을 대신 맞아야 됐군.
앙, 앙, 앙. 다 처맞고 쉴드 쓰기.
완벽해. 좋아, 킬각이야.
탈진, 데이지, 쉴드, 속바.
결과는 데이지를 잃었다.
아, 아, 안 돼.
옛말에 원딜 따라 우물 간다는 속담이 있지. 혼자서는 할 게 아무것도 없으니 나도 집에 가야겠다.
아이 개새끼야.
대포는 절대 놓칠 수 없지.
고무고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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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쉔도 같은 생각인지 씨에스를 야무지게 먹기 시작한다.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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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평,
이 녀석 어디에 도망가?
속바, 데이지, 쉴드, 평타, 앙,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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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바, 쉴드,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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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기모찌.
이 녀석 너도 일로와. 좋아, 킬각이야. 속박을 맞춘 뒤 지뢰 두 개를 지워주고
눈사람 되기, 평타, 탈진, 데이지, 평타.
갑자기 시작된 오 대 사 한타. 하지만 두 명을 먼저 딴 우리 팀이 절대적으로 유리하지. 여유있게 한 바퀴 돌아준 뒤
앙, 기모찌.
쉴드와 평타를 적절히 섞어줘.
아, 아, 안 돼.
젠장, 고립됐군. 침착하게 명상을 하다가
속바, 정렬, 안쓰러. 뚜벅초는 뚜벅뚜벅,
뒤늦게 투입된 강아지를 도와줘야 한다.
뚜벅초는 뚜벅뚜벅. 속바, 쉴드, 평타. 앙, 기모찌.
무리하게 앞으로 나오는 진.
속바, 몸통박치기, 평타.
그때 저 멀리서 걸어오는 이렐리아.
빤스런.
속박.
우리 원딜이 위험하다. 진 궁을 대신 막아줘야 되겠다.
쉴드. 스탑 무빙. 평타. 속박. 아, 쉴드.
사인갱을 완벽하게 대처했다.
앙 기모지.
아까의 복수다. 맞짱 뜨자 용가리.
데이지. 쉴드. 속박. 몸통 박치기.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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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안 돼. 속박.
이즈리얼 없어도 혼자 땄을 텐데. 이런, 우리 강아지가 위험하다. 조금만 기다려라.
쉴드. 속박 맞춰주고. 평타.
좋아, 이제 도망가기만 하면 되겠군. 솔방울을 기다렸다가 터뜨린다. 한국인은 성격이 급하지.
평타.
막차를 놓친 킨드레드. 재빨리 벽 부수기. 실패. 야생의 곰이 나타났다. 오 대 일은 졌지만 일 대 일은 자신 있는 곰돌이.
우리 팀엔 비둘기도 있었다.
아, 아, 안 돼.
이제 없다. 빠르게 탈출 경로를 확보해야 한다.
게이지. 쉴드. 평타. 속박. 몸통 박치기.
좋았다. 우리 원딜을 끝까지 살려준 뒤 역공이다.
두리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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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리번. 속박. 앙 기모지.
킬각이 보인다.
뚜벅 총은 뚜벅 뚜벅. 전멸. 평타. 속박. 몸통 박치기. 사람 되기. 아, 아, 안 돼. 도망가.
강아지가 없는 틈을 타 부리부리 칼날부리를 먹어준다.
엉 개꿀맛.
역전을 노리는 이렐리아의 저돌적인 이니시. 이번 한타에서 패배하면 뒤집힐지도 모른다. 집중해야 돼.
승리.